화려한 붓놀림으로 표현된 작품으로 계룡산에서 제작된 분청사기입니다. 견부에서부터 굽에 이르기까지 귀활로 백토를 두텁게 칠하고 그 위에 철화로 당초문과 어문을 그려놓았습니다. 문양을 그려놓은 동체부를 제외하고는 조와 횡선만을 그어놓고 별도의 문양을 시문하지는 않았는데, 이는 15세기 전반 이곳의 연잎이나 당초 등을 장식하던 양상에서 점차 문양을 생략하고 공간만 남기는 양상으로 변화한 것입니다. 유약은 투명하고 빙일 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귀족적인 고려청자와 달리, 순수하고 깨끗한 조선백자와 달리 분청사기는 소박하고 소탈하며 서민적인 도자기로 우리 조상이 남긴 아름다운 문화유산입니다. 분청사기 철화 어문병은 아름다운 우리 옛 도자전을 전시 중인 도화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